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제왕의 깃발은 3인에서 5인이 즐길 수 있는 협잡 파티 게임입니다. 제왕의 깃발과 후속작인 제왕의 불꽃은 게임 방법이 같고 두 게임의 카드를 섞어서 할 수도 있어요. 어느 것을 먼저 해도 상관없지만 제왕의 깃발을 먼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에서는 제왕의 깃발을 기준으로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난이도는 별 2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우선 각자 한 가지 색 카드를 전부 가져가세요. 자기 카드를 잘 섞고 무작위로 3장을 앞면이 보이지 않게 제거한 뒤 남은 카드 7장을 손에 드세요. 점수 토큰은 한쪽에 모아둔 후 각자 1점씩 가져갑니다. 처리 순서 타일은 테이블 가운데에 가로로 놓으세요. 방향은 상관없습니다. 시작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 타일을 가져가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카드를 적절히 사용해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. 게임은 총 6라운드로 진행되는데요. 각 라운드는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. 첫 번째, 배치 단계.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기 손에 든 카드를 한 장 골라 뒷면으로 내려놓습니다. 카드를 내려놓을 때 테이블이 비어있다면 그냥 놓으면 되고요. 이미 카드가 놓여있다면 카드열의 가장 왼쪽이나 오른쪽에 붙여서 내려놓아야 해요. 모든 사람이 한 장씩 카드를 내려놓았다면 배치 단계를 마치세요. 두 번째, 처리 단계. 순서 타일의 방향에 따라 카드열의 첫 번째 자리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대로 카드를 처리하는데요. 해당 카드의 주인은 그 카드를 공개할지 말지를 결정합니다. 공개하지 않았다면 카드는 그대로 놓고 그 위에 1점짜리 토큰을 올려놓고요. 공개하기로 했다면 카드 위에 올려진 점수 토큰을 모두 가진 뒤 카드를 공개하고 그 기능을 즉시 사용합니다. 점수 토큰이 올려져 있지 않아도 공개할 수 있고요. 공개한 카드의 효과로 다른 카드를 제거하거나 버릴 수 있어요. 만일 카드의 효과로 다른 카드를 제거했다면 어떤 카드를 제거했든 상관없이 1점을 얻으며 이렇게 제거되거나 버려진 카드는 카드 주인 앞에 놓아서 누구나 볼 수 있게 합니다. 모든 카드의 처리가 끝나면 시작 플레이어 타일을 왼쪽 사람에게 넘겨주고 테이블에 놓인 카드들은 그대로 둔 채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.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카드열의 양 끝에 카드를 놓는 대신 내 카드를 덮으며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덮이는 카드가 앞면인지 뒷면인지는 상관없고요. 카드가 가려지면 위에 놓인 카드가 사라질 때까지 기능을 사용할 수 없는 대신 다른 카드로부터 보호받습니다. 토큰이 올려져 있는 카드를 덮을 때는 토큰까지 함께 덮으세요. 카드를 겹칠 수 있는 수의 제한은 없습니다. 그리고 처리 단계 때 이미 공개되어 있는 카드는 이전 라운드처럼 똑같이 능력을 사용하며 다른 카드를 덮은 카드를 사용한 뒤 버렸다면 그 아래에 있는 카드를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6라운드가 끝나면 게임을 마치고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이때 카드열에 놓여있는 점수는 세지 않아요. 동점이라면 카드열에서 자기 카드를 더 많이 놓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각각의 카드 효과를 설명해 드릴게요. 병사는 양 옆에 인접한 카드 중 한 장을 제거합니다. 자기 카드라도요.
영주는 이 카드를 포함해 인접한 자기 카드 한 장당 1점을 얻습니다. 카드가 놓인 면은 상관없지만 덮인 카드는 세지 않아요. 후계자는 자신과 같은 이름의 카드가 자신밖에 없다면 2점을 얻습니다. 왕실 칙령은 카드열의 카드 한 장을 원하는 위치로 옮긴 뒤 버리고요. 암살은 카드열의 아무 카드 한 장을 골라 제거한 뒤 버려집니다. 음모를 공개하면 해당 카드 위에 올려진 점수 토큰의 2배를 점수로 얻은 뒤 카드를 버리고요. 궁수는 카드열의 제일 왼쪽이나 제일 오른쪽의 카드 중 한 장을 제거합니다. 흉내꾼은 양옆에 인접한 카드 중 공개된 카드 한 장의 기능을 복사하는데요. 이름까지 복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후계자를 복사했다면 다른 흉내꾼이 없어야 2점을 얻습니다. 매복은 다른 사람의 카드가 이 카드를 제거했다면 4점을 얻은 뒤 버리지만 자신의 카드로 제거하거나 스스로 앞면으로 공개했다면 매복 카드에 몇 점이 올려져 있었든 상관없이 1점만 얻고 카드를 버립니다. 첩자는 양옆에 인접한 카드 중 한 장의 주인에게 1점을 빼앗아옵니다. 제왕의 불꽃 카드 효과, 제왕의 불꽃과 제왕의 깃발을 섞어서 하는 방법은 룰북을 참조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